50대 왜 뱃살이 절대 안 빠질까? 운동 열심히 해도 식단 조절해도 50대 뱃살은 왜 그대로일까요? 충격적인 이유 3가지. 1. 호르몬 변화. 근육은 줄고 지방은 쌓인다. 2. 기초대사량 감소. 젊을 때보다 칼로리 소모가 확 줄어든다. 3. 스트레스 수면 부족. 코르티솔이 뱃살만 딱 붙인다. 50대는 호르몬이 떨어지고 기초대사량도 줄어서 같은 식사라도 뱃살이 더 쉽게 찝니다. 게다가 스트레스와 수면 부족까지 겹치면 복부 비만이 폭발적으로 늘어나죠. 뱃살 줄이려면 근력 운동, 단백질 식단, 7시간 숙면. 답은 단순합니다. 근육부터 다시 키우고 단백질 충분히 먹고 잠 제대로 자야 합니다. 이거 안 하면 뱃살은 절대 안 빠집니다. 50대 뱃살 진짜 관리 안 하면 평생 갑니다. 지금부터라도 꼭 시작하세요.